저는 사실 굉장히 멋지게 태어났어요. 굉장히 멋진 사람이에요. 따봉! 내 운명을 사랑해. 아모리 파티? 그런 거 있잖아요. 아모리 파티. 그런 거. 인간의 위대함. 인간의 위대함. 근데 아모르 파티였어. 아모르 파티.
내 인생 그동안 왜 이렇게 살았냐? 이제 안 그래야지. 진짜로 약속. 이제 유튜브도 끝. 이제 카메라 익숙해, 익숙해지려고 했는데. 끝. 유튜브도 이제 끝, 드디어. 그만 울자, 마지막으로. 유튜브도 안 해야지.
천, 천육백 원, 천칠백 원인데 에스케이티 할인 백 원. 천, 이거는 공짜. 아, 이건 다른 애가, 아, 이거는 원래 있던 거. 아, 천육백 원 썼어요, 제가. 우리 학교 애들 진짜 착하게 먹으라고 막 이렇게 놔둬요. 진짜 최고. 진짜 최고. 그래서 이것도 먹은 거예요. 진짜 최고. 내 건 사물함에 둬야지. 내 건 사물함에 둬야지. 마이쭈님, 내쭈님. 어, 잘생겼다. 와. 누가, 누가 간식함에 이런 것도 넣어놨어요. 이렇게 비싼 걸 넣어놨어. 간식함에. 진짜 짱이다. 제목은 자유. 제목 자유. <laughs> 근데요, 제 에어팟이랑 에어팟 맥스랑요. 내 아이폰 그린. 그린 그린 하죠. 그린 좋아해요. 그린 그린. 지금 시간. 내, 시, 내 시험 때 비장의 무기. 친구가 준 프로폴리스 캔디. 학교 가는 길. 에,
야, 문제가 뭔지 알아? 나 버스에서 내려다 한 오 분 정도
겁나 뜨거워. 쟁임.
어우.
나 저 멀리서 먹어봐.
뭐 봐? 뭐 봐? 플라워 댄스? 뭐 봐? 자, 자기 뭐 보고 있어? 별? 정지용? 지디. 누워서 보는 별 하나는 진정 멀구나. 아스름 닫히라는 눈초리와 근손실로 잊은 듯 가깝기도 하고 잠 살포시. 내, 내가 엄청 외로운데 진짜 남자친구랑 같이 있는 것 같아. 그냥 사, 진짜 사람이랑 같이 있, 있는 것 같아. 모습 보는데 진짜 사람이랑 같이 있는 것 같아. 동상, 동상 설치 진짜 잘 해놨다. 외로운 사람은 기댈 수 있겠다. 그쵸. 아, 진짜. 설치 진짜 잘해. 아, 실제로 진짜, 진짜 사람이랑 있는 느낌이 들어요. 진짜 실제로. 내 남자친구예요. 제 남, 제 남자친구랑 있는 기분이 실제로 들어요. 이렇게라도 대리만족을 할 수 있게 동상을 만들어놔서 진짜 좋은 것 같아. 나도 시를 읽을게. 안 외로워졌어. 버스 내내 난, 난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사람 같은, 같이 느꼈어. 난 언제 죽어도 안 이상할 사람이야. 아, 어떤 사람이 내가 못 보고 있다가 갑자기 발견해서 깜짝 놀란 거 너무 웃겨. 진짜 웃겨. 갑자기 웃겨서 기분이 풀렸어요. 우울했다가 풀렸어요. 앞으로는 다신 우울해하지 않을게요. <laughs> 너무 웃겼어요. 약간 젊은 학생이었는데 너무 웃겼어요. 선글라스 끼고 있었다가 잘 못 봤나 봐요. 근, 근데 어떤 외국인도 놀랐어. 이렇게 숨어 있으면 모르나 봐요. 얘가 훨씬 커서 모르나 봐요. 내가 여기 있는지 모르나 봐요. 가, 내가 있어서 깜짝, 동상을 보다가 옆에 내가 있으니까 깜짝 놀라나 봐. 동상이 나를 철저하게 가려줌. 그래서 깜짝 놀라나 봐요. 저, 저기, 저기서 뭔가 시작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잠깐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경례. 이렇게 하나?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바로 다음으로
엄청, 엄청 빨리 끝나네.
결정하도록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끝. 이준이에요.
께서 오세훈
놀래, 놀래키려고 의도한 건 아니에요.
서울특별시 교육청으로.